자, 첫 번째로는 어, 그 오염 물질을 어, 제거를 해줘야 합니다. 그래서 오염 물질을 그 물에 적신 타올로 어, 지금 깨끗하게 닦아 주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건조를 한 뒤에 이렇게 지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자, 핸들에 있는 가죽까지 꼼꼼히 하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약품을 골고루 도포해서 어, 군데군데 뭐 빈틈없이 골고루 발라주고, 약품을 다 바른 뒤에는 어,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그 동봉된 타올로 어, 골고루 발라주시 닦아내 주시면 됩니다. 자, 약재를 지금 골고루 바르고 있습니다. 어, 중요한 부분이 어, 골고루 어, 두껍게 바르고 있는데요. 어, 약품을 다 바른 다음에 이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이렇게, 어, 시간을, 어, 좀 기다려 줬다가, 어, 이제 타올로, 어, 닦아주면 됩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유리막을 지금 도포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골고루 도포해서 빈틈없이 발라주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두껍게, 자, 원리, 원료를 아끼지 않고 두껍게 두껍게 바르고 있습니다.